연. <laughs> 구름보다 높은 연. 연이 보여요. 연이 보여요. 연 어디 갔니? 연이 또 없어졌네.
아, 보여 안 보여?
연이다. 연이 오고 있어. 내 눈으로는 안 보이네.
보이잖아 여기.
내 눈으로는 안 보이는 안 보이는데 카메라 확대한 걸. 어, 연이다. 아주 잘 보, 카메라로는 아주 작은 점으로 보여. 연 연이 연 연 연.
저거예요?
남자는 말합니다. 신나게 한번 가볼게요. 박수 함성. 내가 웃자고 한 거야, 오빠. 알았지?
연이 뭔 거지? 뭔 연이야?
어. 연. 팔백.
언니, 어? 혹시 무슨 연이야?
모르는데 팔백 미터에서 저 오고 있어.
아, 나도 가볼래.
어디 갔냐, 연아, 연.
내가 한번.
저거. 어. 아, 잠깐.